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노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Fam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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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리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신나게 소리를 질러 봅시다. Family Night Music. 좋아요. Family Night Music. 잘한다. Family Night Music. 자, 여러분 일어나세요. 일어나 봅시다. 자, 우리 한번 우리가 누군지
흥분이 뭔지 보여주세요.
그렇죠?
네.
우리 뭘 보여줘요?
흥분.
아, 흥분.
흥분.
그래서 흥분을 보여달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지 진짜 흥분을 보여줍시다. 좀 많이
저쪽은 저 보여줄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저 친구는.
아, 이 친구는 이따 한 번 더 해야 돼갖고. 아이, 또 <laughs> 자, 빨리 생각나기 전에 빨리 갑시다.
완전 잊고 있었네.
아, 자, 빠르게 가볼까요?
지금
저 친구 너무 이성적인 것 같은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다 안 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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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니까 두더지 게임. 네, 두더지 게임 같아요.
흥분한 사람들은 그런 걸 못 봤는데 저 혼자만 너무 이성적인 것 같아요.
네?
아니야.
뭐래? 자, 갑시다.
Family Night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가리토마토 올린 올린 패밀리 비즈니스 진짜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의 갱스터 모든 패밀리
오늘 어떤 방식으로 뽑아볼까요? 어떻게 뽑아볼까요? 아, 그래. 가위바위보. 가만있어. 이게 떨어졌을 거야. 여기 물렸어요. 내가 물렸어 중간에.
공연 중에?
어. 무서워갖고 죽는 줄 알았네. 자, 가위바위보에서 쟁반에 뽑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런 쓸데없는 거 이겨서 뭐해? 이번에 이거
미로?
이게 뭐였지?
미로가 뭐죠?
일본어. 일본어? 아, 술의 기원.
밀어? 1.
아, 술의 기원.
술의 기원.
밀어가.
술의 기원.
술의 기원.
술의 기원.
술의 기원도 또 처음이네.
본인이 뽑고 본인이 부르시는.
술의 기원 좋지.
좋지.
이런 친구들 다들 있죠? 그죠? 다들 이런 친구는 한 명씩 있잖아요. 그죠?
아니, 난 지금 오스카로 했는 거야. 분위기가 왜 이러지?
미아 파밀리아 시작하겠습니다! 먼 옛날 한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심심해서 어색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먼 옛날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해서
악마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예, 악마가 속삭였지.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불행해질 거야. 술을 마시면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마셔 마셔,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미안합니다. 미안. 왜냐면은 우리가 다음 공연을 준비하려면 스태프들이 밥을 먹고 이것저것 해야 되기 때문에 낮 공연은 한 번만 하기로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다음 공연 만나요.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감사합니다.